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28일, 29일 J리그 및 해외 축구 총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레소 오사카 대 우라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레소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점유율보다 빠른 공격 전환에 중점을 두는 팀이다. 나카지마가 중원에서 창의적인 전개를 이끌고 루카스 페르난데스와 라파엘 라타오가 측면과 최전방에서 연계 플레이에 나선다. 하지만 수비진의 조직력은 다소 불안한 편이며 실점 빈도가 높은 것이 약점이다. 이어서 우라와는 같은 4-2-3-1 포메이션을 구사하면서도 보다 촘촘한 중원 압박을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팀이다. 마츠모토와 마테우스 사비우는 넓은 활동 반경을 바탕으로 중원을 장악하며 티아고 산타나는 제공권과 공간 침투 모두에 능한 스트라이커다. 하지만 측면 수비의 기동성에서 취약한 모습이 종종 노출된다. 두 팀 모두 리그 하위권에 처해 있으며 승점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다. 우라와의 중원 장악력은 위협적이지만 세레소의 빠른 전환과 전방 조합의 위력은 홈 이점을 살릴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세레소 오사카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레버쿠젠 대 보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버쿠젠은 현재 리그 2위로 바이에른 뮌헨과의 선두 경쟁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번 경기에는 전력 누수가 크다. 텔라, 탑소바, 비르츠, 에르모소, 테리어, 벨로시앙 등 6명의 핵심 자원이 부상으로 이탈했으며 특히 수비와 중원의 조합이 흔들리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말도의 크로스 능력과 프림퐁의 측면 돌파, 시크의 결정력은 여전히 위협적이다. 사비 알론소 감독은 높은 점유율과 빠른 공수 전환을 앞세워 보훔을 강하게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이어서 보훔은 현재 리그 17위로 강등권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는 실점 빈도가 높다. 두 줄 수비로 버티는 전술을 기반으로 하지만 마수라스와 호프만의 역습 능력만으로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경기 내내 라인을 낮춘 채 실점을 최소화하려 하겠지만 전력 차이를 감안하면 수비적으로만 운영해도 승점을 얻기 어려운 상황이다. 해킹 감독은 수비 안정 우선의 전술을 펼치겠지만 공수 간격이 벌어질 경우 실점 리스크가 크다. 레버쿠젠은 다수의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술적 완성도와 전방 공격 조합의 퀄리티는 여전히 수준급이다. 보훔은 수비적으로만 버티는 운영으로는 레버쿠젠의 템포를 감당하기 어렵고 반격 기회도 제한적일 것으로 보인다. 결국 레버쿠젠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홈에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레버쿠젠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스트라스부르 대 올림피크 리옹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스부르는 리그 7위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오모베미델리, 우아타라, 디아라, 사이 등 수비와 중원의 자원들이 부상으로 이탈해 전력 누수가 있다. 리마레찰과 나나시의 측면 돌파와 에메하의 연계 플레이가 공격의 핵심이며 3백을 기반으로 중원 숫자를 늘려 리옹의 이선 침투를 억제할 가능성이 크다. A매치 이후 체력 부담이 있긴 하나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빠른 전개는 여전히 위협적이다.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라인 간격 유지가 승부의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리옹은 리그 5위로 상위권 추격을 계속 이어가고 있으며 라카제트의 결정력과 셰르키의 창의성, 알마다의 패스워크가 삼각편대를 이루고 있다. 다만 쿰베디가 카드 징계로 결장하고 포파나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수비 전환과 중원 커버에 불안 요소가 있다. A매치 후유증까지 고려하면 전반전의 에너지 레벨이 관건이며 점유율을 앞세운 후반 승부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크다. 전방 압박보다는 템포 조절을 통한 공간 창출에 집중할 전망이다. 스트라스부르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부상 공백이 수비 밸런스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 리옹은 핵심 조합의 컨디션이 좋고 원정에서도 점유율을 기반으로 스트라스부르를 밀어붙일 수 있다. 결국 리옹이 경기를 주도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올림피크 리옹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코번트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안정적인 라인 유지와 중원 압박을 바탕으로 실리적인 전개를 추구하는 팀이다. 브레레턴과 브루스터의 전방 침투가 날카롭고 캠벨은 박스 근처에서의 위치 선정이 돋보인다. 다만 현재 부상자 명단이 길어 로테이션 자원이 충분치 않은 점은 부담이다. 특히 좌우 측면 수비의 기동성이 떨어지면서 롱볼 전개 시 뒷공간 노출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이어서 코번트리는 포메이션 특성상 볼점유보다 빠른 전환에 중점을 두며 좌우 윙어의 속도전이 강점이다. 사카모토는 1대1 상황에서 돌파력이 뛰어나고 클라크는 하프스페이스에서의 움직임이 날카롭다. 다만 세프와 루도니의 부상 이탈로 중원 전개가 단순화되었고 수비 시 미드필더 라인의 간격이 벌어지는 경향이 있다. 전체적으로 실점 위험을 안고 있는 구조이며 셰필드의 압박에 중원 경합에서 밀릴 여지도 있다. 코번트리는 빠른 측면 전개가 강점이지만 중원에서의 탈압박 능력이 부족해 상대 압박에 약한 모습을 보인다. 셰필드는 실리 있는 운영과 수비 밸런스를 앞세워 주도권을 가져갈 공산이 크다. 홈에서 셰필드의 탄탄한 경기 운영이 기대되는 매치업이다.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추천합니다.